뉴스엔 한정원 기자, 노사연 친언니 노사봉이 38선 분단할 때 남쪽으로 왔다고 말했다. 2월 13일 방송된 SBS 가이드는 외국인에서 노사봉은 부모님을 언급했다. 노사봉 노사연 자매는 독일인 다니엘 린데만, 벨기에인 줄리안과 함께 서울 투어에 나섰다. 두 사람은 서울 생활한 지 40년 이상 됐다. 서울 투어 시켜준다길래 왔는데 가이드가 외국인인지 몰랐다고 놀라워했다. 노사봉은 한국어를 너무 잘한다고 감탄한 뒤 용산공원을 구경했다. 노사봉은 다니엘 린데만과 과거 용산 모습을 둘러봤다. 다니엘 린데만은 대한민국 정부 수립 직후의 삼각지 일대 전경을 보며 노사봉 아빠가 군인이었잖냐고 말했다. 노사봉은 그렇다. 직업 군인이었다. 38선 분단할 때 남쪽으로 왔다. 엄마는 북한 최고의 무용가이자 안무가 최승희 제자다. 나랑 내 동생이 엄마 끼를 물려받은 것 같다. 난 6살 때부터 앙코르 6차까지 받은 신동이었다며 춤을 선보였다. 사진 등호 SBS NIC 039 가이드는 외국인 캡처, 뉴스엔 한정원 정원 124의 기사 제보 및 보도자료 누진엔 누진. 칸 copyright C 뉴스엔 무단전재 재배포 금지.